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김희재님 일월 스케줄 두 개 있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월 십삼일날 제팔 회 지리산 함양 고종시 곶감 축제 요거 네, 상림공원 일원에서 한다고 하는데 행사 시간은 아직 정해지지 않아가지고 요거 어, 상림공원 일원이고 지리, 지리산 함양 고종시 곶감 축제에 나오신다는 거 네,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십칠 일입니다. 네, 날짜는 아까 참 십삼 일이고요. 다음에 이십칠 일 거 얘기해 드릴게요. 이십칠 일 네, 강원 이천이십사 문학올림픽 K컬처 페스티벌에서 평창돔에서 오후 네 시에 네, 어, 행사 있으시니까요. 요거 이렇게 두 가지 십삼 일 날 지리산 함양 고종시 곶감 축제, 이십칠 일 날 강원문화올림픽 K컬처 페스티벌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